자, 우리가 앞서 배운 시제를 복습해 볼게요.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현재는 영어로 present라고 해요. 신이 주신 선물이죠. 그리고 일 분 일 초를 어떻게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과거의 일 분 일 초가 현재가 되고 현재의 일 분 일 초가 미래가 됩니다. 자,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비동사, 일반 동사의 과거, 현재, 미래 표현 방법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현재는 am, are, is, 과거는 was, were 이었어요. 그리고 일반 동사의 표기 방법은 현재일 때는 동사 원형 혹은 동사에 s나 es를 붙였었죠. 과거에는 동사에다가 ed를 붙이거나 혹은 불규칙 동사가 있었어요. 자, 미래 표현은 어떻게 하죠? 비동사, 일반 동사 둘 다 will 더하기 동사 원형 등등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우는 현재 완료 표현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즉 과거 더하기 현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현 방법은 have pp, 삼 인칭 단수일 때는 has 피피가 나와요. 자, 여기서 삼 인칭은 누구예요? He, she, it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피피는 누구예요? 우리 옛날에 see 같은 경우보다는 see, saw, seen 이라고 해서 제일 마지막에 나와 있는 혹은 동사 혹은 불규칙 동사가 아닐 때는 동사에다가 과거 표현처럼 ed나 d를 붙여서 표현하는 걸 피피라고 얘기했습니다.